나에게는 초등학교 시절 단짝 친구가 있었다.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처음 만난 그 애는 밝고 착한 친구였다. 학년이 올라갈수록 우리는 서로의 모든 일상을 공유하는 특별한 존재가 되었다. 내가 그리는 미래에는 언제나 그 애가 존재했으며 그 애도 마찬가지였다. 언젠가 성인이 되면 한 집에서 함께 살자며 새끼손가락을 걸고 약속하곤 했다. 나는 그 애와의 우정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그 애 외에는 크게 친한 친구가 없었다. 이런 모습이 걱정됐던 부모님은 친구 관계는 영원하지 않으니 다른 친구와의 관계를 넓히라는 조언을 하곤 했다. 하지만 나는 그런 부모님의 말씀에 항상 콧방귀를 뀌었다. 진정한 친구는 오직 그 애뿐이라고 생각했다. 부모님의 조언에 오기가 생긴 나는 그 애와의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기 위해 타임캡슐을 만들기로 결심했다. 우리는 각자의 추억이 담긴 소중한 물건들을 타임캡슐에 담아 땅에 묻고 삼십 년 후에 함께 열어보자고 약속했다. 하지만 초등학교 운동장 구석에 묻은 타임캡슐은 얼마 못 가 다시 꺼내지고 말았다. 절대 변할 일이 없을 줄 알았던 운동장에 정원을 만들기 위한 공사가 시작됐기 때문이다. 본격적인 공사가 진행되기 전에 급하게 땅속에서 꺼낸 타임캡슐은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았음에도 찌그러지고 더러워진 상태였다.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육 학년이 되면서 그 애는 큰 사건에 휘말리게 되었다. 이후 그 애는 눈에 띄게 어두워졌다. 어두워진 그 애의 모습이 마음이 아팠던 나는 항상 그 애의 말과 감정을 들어줬다. 그 애가 쏟아대는 부정적인 감정은 나에게도 전이되었고 나는 점차 지쳐갔다. 하지만 그 애는 나의 영원한 단짝 친구이기에 나는 힘들어하는 그 애의 모든 것을 맞춰주려 노력했다. 이후 진학할 중학교가 정해졌고 그 애와 나는 다른 학교에 진학하게 됐다. 새로운 중학교에 적응한 나는 어느 순간부터 항상 맞춰줘야 했던 그 애와의 연락이 불편해지기 시작했다. 연락은 점차 뜸해졌으며 결국 나는 그 애와의 연락을 끊어냈다. 그렇게 그 애는 내 기억 속에서 점차 지워졌다. 고등학교에 가서는 그 애를 다시 만나게 되었는데 자연스럽게 서로를 투명인간처럼 대했다. 한때는 둘도 없는 친구였지만 남보다도 못한 관계가 된 것이다.
이 친구와의 관계를 계기로 나는 영원히 지속되는 관계란 없음을 깨달았고 허무함을 느꼈다. 누군가와 맺은 관계가 어떻게 될지는 그 애와 함께 묻었던 타임캡슐처럼 갑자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이다. 하지만 반대로 이 관계가 어떤 끝맺음을 맺을지 모르기에 현재 맺고 있는 소중한 관계에 최선을 다하기로 결심했다. 관계의 끝에도 최선을 다한 그 시절의 추억은 영원하리라.